십삼 세기 칭기즈칸의 몽골 제국은 중앙아시아를 넘어 유럽으로 눈을 돌립니다. 칭기즈칸 사후 그의 아들 오고타이 칸은 제위를 이어받아 더욱 본격적인 서방 원정을 계획합니다. 첫 번째 목표는 호라즘 왕조였습니다. 칭기즈칸은 원래 호라즘과의 교역을 원했지만 호라즘의 부주의한 행동으로 인해 몽골은 천이백십구 년 호라즘을 침공, 주요 도시들을 파괴하고 수도 사마르칸트를 포위합니다. 호라즘의 마지막 왕자 잘랄 웃딘은 끝까지 저항했지만 결국 암살당하며 호라즘 왕조는 멸망합니다. 호라즘 격파 후 몽골은 조지아 왕국과 마찰을 빚게 됩니다. 천이백이십 년대 몽골은 조지아를 침공하여 수도 트빌리시를 약탈, 조지아는 몽골의 영향력 아래 놓이게 됩니다. 천이백이십삼 년 몽골의 제베와 수부타이는 호라즘 잔당을 쫓아 러시아 남부까지 진격, 칼카강 전투가 벌어집니다. 킵차크족의 요청으로 키예프 공국을 비롯한 여러 러시아 공국들이 연합군을 결성했지만 몽골군의 기동력과 전술 앞에 무릎 꿇습니다. 칼카강 전투는 몽골의 유럽 진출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천이백삼십오 년 오고타이 칸은 쿠릴타이에서 유럽 원정을 결의하고 바투를 총사령관, 수부타이를 부사령관으로 임명합니다. 몽골군은 러시아 지역을 점령하고 폴란드와 헝가리를 향해 진격합니다. 특히 천이백사십일 년 레그니차 전투에서 몽골군은 폴란드와 유럽 연합군을 격파하고 헨리크 이 세를 전사시키는 혁혁한 전과를 올립니다. 몽골군은 폴란드 지역을 초토화시키며 헝가리로 진격합니다. 그러나 천이백사십일 년 십이월 오고타이 칸이 갑작스럽게 사망하며 상황은 급변합니다. 후계자 문제로 몽골 제국은 혼란에 빠지고 바투는 유럽 원정을 중단하고 몽골로 회군합니다. 오고타이 칸의 죽음은 몽골의 유럽 정벌을 멈추게 한 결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몽골의 유럽 원정은 서구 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몽골의 강점은 러시아를 이백 년 이상 지배하며 러시아의 정치, 사회, 문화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반면 서유럽은 몽골의 직접적인 지배를 받지 않았지만 몽골의 침략은 유럽 각국의 방어 체제를 강화하고 중앙 집권화를 촉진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몽골의 유럽 원정은 파괴와 혼란을 가져왔지만 동시에 동서 문화 교류를 촉진하고 유럽 사회의 변화를 이끌어낸 역사적 사건으로 기록됩니다. 또한 동서양 역사가 바뀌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유럽의 강점, 몽골의 강점도 드러났습니다.
유럽의 강점은 단단한 성벽, 그리고 개간 안 된 숲이나 들이 방어 무기였습니다. 그러나 유럽의 기사의 군장 무게가 이십에서 삼십 킬로그램이 넘어서 움직이기 힘들었습니다. 몽골의 강점은 좋은 기동성, 뛰어난 전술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너무나 잔혹하게 도시를 초토화시키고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결론은 몽골과 유럽은 강점도 있었으나 단점도 있었습니다. 이들이 한 업적 그리고 과오들을 보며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정보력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몽골은 유럽 침공 전 정탐꾼을 보내어 미리 정보를 얻었습니다. 둘째, 조직력과 유연한 전략이 있어야 하는데 몽골군은 철저한 분대부대 시스템을 지녔고 기동력과 전략 또한 우월했습니다. 셋째, 예상치 못한 변수에 대비하는 것이 필요한데 몽골군의 회군은 유럽에게는 기적이지만 몽골은 공격 준비의 기회를 놓치는 계기가 됐습니다. 우리 또한 위기를 대비하여 적의 어떠한 공격도 이겨낼 철저한 전쟁 대비 태세를 평상시에도 갖추어 누구와도 싸우면 반드시 승리하는 전략과 구체적 전술들을 미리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압도적인 군사력과 첨단 무기체계 및 전투태세를 갖추어 감히 우리나라를 넘보는 나라가 없도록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어떤 나라든지 평화시에도 전쟁을 억제할 수 있는 강한 군사력을 갖추어야 진정한 평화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